건물을 짓는다고 하면 땅을 파고 거푸집을 세우고 철근을 놓고 콘크리트를 타설하는 현장을 떠올리시겠지만 지금 보시는 이곳은 조금 다릅니다. Precast 콘크리트의 앞글자를 따서 PC 공법이라 부르는 이 방식은 미리 제작된 콘크리트 벽체, 기둥, 슬라브를 마치 레고 블록처럼 조립해 단 이 주 만에 이 층 집 한 채를 세울 수 있을 정도로 빠른 속도를 자랑합니다. 현장 타설 공법이 육 주 정도 걸리는 작업을 PC 공법으론 단 이 주 만에 완료할 수 있죠. 공장에서 미리 제작된 구조물은 일정한 품질과 내구성을 갖추고 현장에서는 오차 없는 시공으로 연결됩니다. 콘크리트 블록을 미리 만드는 PC 공법이 어떻게 우리 일상 속 공간에 활용되는지 함께 만나보시죠. 강원도에 위치한 PC 부재 생산 현장입니다. 이건 몰드 제작을 위한 설계 도면입니다. 도면 체크가 완료되면 PC 부재 생산의 핵심인 몰드 제작이 진행됩니다. 금속으로 제작되는 몰드는 레이저 커팅으로 정밀 가공하여 제작된다고 합니다. 다양한 형태의 몰드 제작이 완료되면 하단 형틀이 위치한 곳으로 옮겨줍니다. PC 부재의 하단 형틀인 정반 위에 제작된 몰드를 배치합니다. 높은 퀄리티의 PC 부재 생산을 위해 정반면의 요철을 제거합니다. 이 작업을 거쳐야 완성된 PC 부재의 표면이 깔끔하게 잘 나옵니다. 정반 위에 배치된 몰드를 견고하게 고정합니다. PC 부재의 퀄리티를 좌우하는 매우 중요한 공정이기에 아주 꼼꼼하게 오랜 시간 작업이 진행되었습니다. 몰드 고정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PC 부재의 양생 후 원활한 탈형을 위해 박리제를 도포합니다. 철근이 도착했습니다. 철근의 배근 작업이 시작됩니다. 요즘 순살 머시기 아파트 이런 말이 많은데 이 업체는 철근을 꽉꽉 채워 넣어서 촬영을 하는 제 입장에서도 마음이 놓였습니다. 이 공구는 철근 결속기입니다. 철근 배근 작업이 끝나면 철사로 묶어줘야 하는데 이 철근을 묶는 작업은 수작업이기 때문에 보통 힘든 작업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이 철근 결속기는 휘리릭 하고 순식간에 묶은 뒤 꽉 조여주기 때문에 현장에서 아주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작업 속도를 올려주는 고마운 존재죠. 원래는 이렇게 꼬챙이로 하나하나 묶어줘야 합니다. 철근 배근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PC 부재의 양증 시 크레인과 체결할 인양고리를 넣어줍니다. 이 인양고리는 PC 공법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추후 현장 작업 시 모든 PC 부재의 이동은 인양고리를 통해 진행되기 때문이죠. 철근 배근 및 인양고리 인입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콘크리트를 실은 믹서 트럭도 도착했습니다.
PC 부재 생산 시 사용되는 콘크리트는 일반적인 건설에 사용되는 콘크리트와 다르다고 합니다. 현장에서 레고 블록처럼 조립을 해야 하기에 구조 강도 값을 충족하는 콘크리트를 사용해야 하죠. 현장에서 거푸집을 만들고 콘크리트를 타설하는 방식이 아닌 PC 제조의 특성상 고강도 콘크리트의 적용이 가능합니다. 콘크리트 타설과 동시에 작업자들이 분주해지는데요. 저 진공 청소기 소리를 내는 공구는 내부 진동기입니다. 현장에서는 바이브레이터라고도 불리며 진동기 헤드 부분에서 엄청난 진동을 발생시키죠. 콘크리트를 타설하면 내부에 기포가 자연스럽게 생기게 되는데 이 공기들이 콘크리트 내부에 남아있으면 강도가 떨어지고 공극이 발생합니다. 공극이 줄어들수록 콘크리트는 더 치밀하고 강해지기에 진동기를 사용해 미세 진동을 콘크리트에 전달시켜 공기방울이 위로 떠올라 빠져나가게 해줍니다. 콘크리트 타설이 완료되면 표면을 다져줍니다. 이 공정 역시 PC 부재의 퀄리티를 좌우하기에 꼼꼼하고 세심하게 진행됩니다. 콘크리트 양생을 위해 비닐하우스를 덮어줍니다. 이 아래에는 온풍기도 가동되고 있었습니다. 콘크리트 양생에 최적화된 온도와 습도를 제어하는 것이죠. 양생이 완료되었습니다. 비닐하우스를 제거합니다. 양생을 마친 콘크리트를 몰드에서 떼어내는 탈형 작업이 진행됩니다. 견인고리입니다. 이제부터 이 녀석의 진가가 발휘됩니다. 탈형을 위해 지게차로 살짝 들어줘야 하는데 슬링벨트에 견인고리를 걸어서 들어올립니다. 몰드를 뜯어냅니다. 이렇게 하나의 PC 부재가 완성되었습니다. 이 방식을 통해 다양한 모양의 PC 부재가 생산되며 제작이 완료된 PC 부재는 적재 장소로 이동하여 출하를 기다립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집을 짓는 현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피씨가 제작되는 동안 건물의 인허가를 진행하여 공사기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합니다. PC 부재가 출하를 준비하는 동안 현장에서는 터파기를 진행합니다. 이 작업에만 하루가 다 지나갔습니다.
터파기와 바닥 다지기 작업이 완료되면 버림 타설 직전 방습층을 형성하기 위해 피이 필름을 시공합니다. 콘크리트 믹서 트럭이 도착했습니다. 지형 특성상 트럭에서 바로 타설이 불가능하기에 콘크리트를 펌프카로 옮겨줍니다. 펌프카는 트럭에 고압의 콘크리트 펌프와 압송 파이프를 장착한 타설 전용 장비로 길이가 상당하기 때문에 현장 상황에 맞춰 자유롭게 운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죠. 버림 타설을 시작합니다. 이 조이스틱으로 파이프 위치를 조정합니다. 버림 타설은 말 그대로 버려지는 콘크리트를 말하는데, 그렇다고 어디 갖다 버릴 콘크리트를 사용하는 것은 아니고 건축물의 구조나 외관 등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버림이라 해서 설렁설렁 작업해서도 안 되죠. 최대한 레벨을 맞춰 놓아야 그 다음 공정인 기초 작업 진행이 편해집니다. 간단히 표현하자면 기초를 위한 기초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견고한 기초 시공을 위해 백 밀리미터 이상 두께로 타설합니다. 버림 타설 후 양생이 완료되면 PC 기초 접판을 정해진 위치에 정확히 안착시키기 위해 가이드 철물을 설치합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인 PC 설치가 진행됩니다. 제어된 환경에서 정밀 제작된 PC 부재가 현장에 도착합니다. 크레인으로 하나씩 옮겨 정확한 위치에 설치해야 합니다. 슬링 벨트를 준비합니다. 견인고리에 슬링 벨트를 연결해 줍니다. 미리 설치해둔 가이드 철물에 맞춰 정확하게 안착시킵니다.
직전, 직전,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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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앉아.
이렇게 총 여섯 개의 PC 기초 접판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기초 접판과 함께 기초를 형성하는 그라운드 거더와 빔이 도착했습니다. 설치 작업은 계속 이어집니다. 그라운드 거더를 기초 접판과 일 차 결합해줍니다. 결합한 부재 사이를 무수축 콘크리트로 충진하기 위해 우레탄 폼으로 임시 차수 거푸집을 형성합니다. 이는 무수축 콘크리트의 유출을 방지하면서 충진 완료 후 별도 해체가 필요 없는 일회성 formwork로서 높은 공정 효율을 가져옵니다. 금속이 외부로 노출되는 부분은 몰탈로 가려줍니다. 되메우기 전 설비 관로를 기초에 인입합니다. 되메우기를 시작합니다. 되메우기가 완료되었습니다. 단열 시공 전 피이 필름을 시공하여 이 차 방습층을 형성합니다.
단열재가 도착했습니다. 단열재는 이피에스를 사용합니다. 이는 폴리스티렌 수지에 발포제를 넣어 만든 소재로 흔히 말하는 스티로폼과 유사하지만 건축용으로는 더 정제되고 압축 강도, 내구성을 높인 제품이 사용됩니다. 이피에스 단열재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철근 배근 작업이 진행됩니다. 이 철근은 기초 접판과 그라운드 거더, 그라운드 빔, 슬라브를 온전히 하나로 일체시키기 위해 사용됩니다. 기초 접판 상부에 철근을 기계 이음해줍니다. 그라운드 거더의 철근과 연결할 철근도 도착했습니다. 하나씩 위에 올려줍니다. 철근 결속기로 단단히 묶어줍니다. 바닥 전체에 슬라브 철근 배근 작업이 진행됩니다. 기초 접판과 그라운드 거더의 철근이 결속된 부분에 슬라브 철근을 결속합니다. 벽돌을 깔아 철근이 꺼지지 않게 잡아줍니다. 기초 PC 부재가 철근과 온전히 결합되었습니다. 이제 바닥 타설 작업이 진행되는데요. 그 전에 피씨로 제작된 거푸집을 설치해줍니다. 거푸집이라기보단 타설된 콘크리트가 옆으로 새어나가지 않게 벽을 세워주는 느낌이죠. 완벽합니다. 이 위에 콘크리트 타설이 완료되면 집의 바닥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콘크리트 펌프카가 도착했습니다. 콘크리트를 가득 실은 믹서 트럭도 도착했습니다. 펌프카에 콘크리트를 옮겨줍니다. 바닥 콘크리트 타설을 시작합니다. 앞서 설명드린 내부 진동기로 공기를 제거합니다.
이 공간은 일 층 화장실이 될 예정입니다. 바닥 콘크리트 타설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바닥 콘크리트 양생이 완료된 시점에 이 층 구조물을 위한 PC 부재들이 현장에 도착합니다. 설치 전 트럭에서 내려 빈 공간에 적재합니다. 먼저 PC 기둥부터 설치합니다. 윗부분에 인양고리가 하나 있죠. 세로로 세워서 설치해야 하기에 인양고리는 위에 하나만 설치되어 있습니다. PC 기조 접판부터 이어진 철근을 PC 기둥에 삽입하여 체결합니다. 슬링벨트를 수거하기 위해 사다리차를 이용합니다. 이렇게 총 여섯 개의 PC 기둥 설치 작업이 반복됩니다. 기둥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기둥은 완벽한 수직으로 세워져야 하기에 측량추를 사용해 수직도를 정밀하게 체크합니다. 이 작업에만 꽤 많은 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 기둥 수직 제어가 완료되면 기둥과 체결될 거더의 일 차 결합을 위한 철물 부재를 설치합니다. 거더 설치가 진행됩니다. 기둥과 거더를 일 차 결합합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여 총 열 개의 거더가 설치됩니다. 열 개의 거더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여기는 이 층으로 올라가기 위한 공간입니다. 거더가 설치되어 있기에 조심스럽게 PC 부재들을 설치해줍니다. 계단도 설치됩니다. 전부 미리 만들어서 조립만 하면 되기에 공사기간이 혁신적으로 단축됩니다. 원래라면 계단 거푸집을 만들어서 콘크리트 타설과 양생 과정을 거쳐야겠죠. 공사기간은 곧 인건비와 연결되기에 PC 공법은 공사비 절감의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PC 부재를 일정한 환경에서 제작하기에 온도, 습도, 재료 배합 등 일정한 품질 유지가 가능하죠. 몰드만 바꾸면 다양한 형태, 패턴을 구현할 수 있어 디자인에 대한 자유도가 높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반대로 벽, 슬라브, 계단 등 반복적인 구조 부재를 모듈화하여 대량 생산도 가능하기에 아파트, 학교, 병원 등 반복성이 많은 건물에 특히 유리합니다.
됐어, 됐어. 딱 됐어.
계단 설치가 완료되면 이 층 슬라브 구성의 일부인 하프 슬라브를 설치합니다. 일 층의 지붕이자 이 층의 바닥 작업이 시작되는 것이죠. 이 층 하프 슬라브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이번 공정은 아주 중요한데요. 영상을 보시면 PC 기둥을 조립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빈 공간이 생기게 되는데 이건 어떻게 처리할지 궁금하셨을 겁니다. 먼저 사출기를 사용하여 이렇게 외부 쪽에만 몰타를 진행합니다. 이 몰탈이 굳으면 거푸집이 형성되겠죠. 거기에 특수기계를 사용해 무수축 몰타를 밀어넣는 방식으로 채워주면 각 PC 부재는 철근과 완벽하게 결합됩니다. 일 층 작업에서 무수축 몰타를 충진하는 작업은 촬영하지 못했는데요. 나중에 이 층 작업에서 그 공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노출 콘크리트로 마감하기 위해 계단을 보양합니다.
일 층과 마찬가지로 이 층에서도 상부 거더와 기둥, 그리고 슬라브의 기계 이음을 위한 철근 작업이 진행됩니다. 하프 슬라브 상부에 철근 배금 작업이 진행됩니다. 철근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이 층 콘크리트 타설이 시작됩니다. 이 층 콘크리트 타설과 양생이 완료되었습니다. 일 층과 동일하게 PC 기둥 설치가 진행됩니다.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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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잠시만요.
기둥의 수직도는 매우 중요하죠. 측량추를 사용해 수직도를 제어합니다. 기둥 수직 제어가 완료되면 기둥과 결합될 거더의 결합을 위한 철물 부재를 설치합니다.
예.
거더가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 이제부턴 카메라 촬영이 어려워 대부분 드론으로 촬영이 진행되었습니다.
이 업체의 PC 프레임 시스템은 전 공정을 제어된 환경에서 선 제작하여 높은 정밀도의 고강도 구조체를 구현합니다. 현장에서는 lift and place 조립만으로 거푸집, 양생, 철근, 배근 공정을 최소화하여 공사기간을 획기적으로 단축시키고 기후에 의한 공사기간 리스크를 최소화합니다. 이 층 거더 설치가 완료되면 roof slab가 설치됩니다. Roof slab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뭘 할지 아시겠죠? 철근 배근 작업이 진행됩니다. 이렇게 전선 작업도 진행되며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PC 부재 사이의 빈 공간에 무수축 몰타를 밀어넣는 기계입니다. 어디로 밀어넣을지 궁금했는데 이 공정을 위한 구멍도 미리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무수축 몰탈 주입으로 철근과 기둥이 완벽하게 결합을 이루게 됩니다. Roof 철근 배근 작업도 거의 마무리되어 갑니다. Roof slab 타설 작업이 진행됩니다. Roof slab 타설을 끝으로 이 주간의 고강도 PC 구조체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이후 내부 벽체 및 목조 작업이 진행되었습니다. 내력 구조는 기둥과 보가 온전히 담당하므로 내부 구획 벽체는 기둥이 많이 필요 없는 장스팬 시공이 가능합니다. 그렇기에 넓은 실내 공간 확보에 용이하죠. 또한 내력 구조벽이 아니므로 용도에 맞는 다양한 벽체 소재 선택이 가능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WITH PC의 역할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인테리어 시공업체가 바통을 이어받아 이 집을 완성해 줄 것입니다. 기술로 진보하는 WITH PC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과 설명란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